안녕하세요, 슝슝튜브예요. 오늘은 치카치카 하는 방법. 뭐지?
치카치카 하는 법을 찍을 거예요.
네.
자, 치카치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위야.
자, 치카치카는 언제 언제 하는 거예요?
밥 먹고. 밥 먹고.
그리고
왜 여기 올라왔네?
그리고 자기 전에도 하는 거고, 그지?
응.
자, 그래서 치카치카는
나 혼자 해볼래.
치카치카를 혼자?
응, 혼자.
잘할 수 있어?
아, 나 근데 매운 거는 좀 못하는데.
자, 설명을 해봐. 설명을 하면서 해봐.
아빠 이거 큰 거 맞아?
응, 맞아.
응, 응?
그래야지 승재 같은 어린이들도 승재에 따라서 치카치카 하지. 자, 승재한테 해봐.
응?
치카치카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먹어.
어.
그, 옆에 이렇게 했나?
자, 해봐, 이제.
어?
치약은 얼마큼 묻혀야 돼요?
조금 많이?
해봐. 자.
응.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지?
시끄러.
자.
뭐야, 새 거 같네? 새 걸로 샀지? 안 돼.
이건 할 때는 이렇게 빼는 거야, 이렇게. 여기를 탁 누르면 돼. 자, 해봐.
여기를 탁.
한번 눌러봐. 아니, 누르면 돼. 누르면 빠져.
탁.
누르라니까? 그렇지.
응.
자, 그래서 그냥 물컵은 없어도 돼.
아, 물고기.
그냥 손으로 하면 돼. 물컵은. 자. 아, 손으로 하면 돼. 뭘 멍이야. 자, 물 한번 묻혀야 되는 거예요? 안 묻혀야 되는 거예요?
물 묻히면 거품 더 많이 나잖아.
알았어. 그냥 해봐. 자, 이거 보여주면서 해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응, 가. 거품.
이거.
오케이. 맞아?
아니야, 근데 잘해야 되는 거야. 아빠가 하는 거 알려줄게.
응.
아빠가 이제 해줄까?
응.
자, 봐봐.
그럼 어떻게 하는 건데?
치카치카는 아예 봐.
응.
해서 여기를 안쪽을 먼저 이렇게 이렇게 닦아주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앞에도 이렇게 닦아주고 이쪽도 여기 안쪽까지 닦아주는 게 중요해. 안쪽까지. 안쪽까지 이렇게 먼저 이렇게 닦아주고 위를, 그 다음에 위쪽 이렇게 여기도 안쪽까지. 저기 안쪽에 음식물 찌꺼기 있잖아, 세균들. 그거를 닦아줘야 되는 거야. 여기도 안쪽에, 그렇지, 안쪽까지 이렇게 깊숙이 넣은 다음에 다 됐지. 그 다음에 이빨의 안쪽, 이빨의 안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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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의 안쪽, 안쪽에도 세균들이 있거든. 음식물 세균. 폐 뱉어봐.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됐어. 자, 여기 이빨의 안쪽, 안쪽, 여기도 안쪽, 안쪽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바깥쪽 이 해가지고 이렇게, 아, 이 해봐, 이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밑에 이빨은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그지? 그리고 이쪽도 아래에서 위로, 위에 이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 아, 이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안쪽까지. 그 다음에 이제 위아래로 동시에 아, 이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혓바닥. 혓바닥은 힘을 딱 줘, 힘을 딱 줘, 힘을 딱 줘. 아니, 이렇게 고무를 태. 혓바닥. 여기 괜찮은데 여기 안쪽에, 안쪽에, 안쪽에. 됐어, 됐어, 됐어. 태. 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오, 배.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오, 배.
세수도 해야지 이제. 물은 아껴서 해야 되죠, 그죠? 물은 쭉 틀어놓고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물은 약하게. 그래서 얼굴이 안 미끄러울 때까지.
눈.
짜잔, 깨끗해졌어요. 자, 이제 손도 씻어야 되죠.
이렇게는 좀 차가워진 거야.
자, 손 씻어야지, 손.
에이.
괜찮아. 손 씻어야지. 손을 어떻게 씻어야 되는 거예요? 손 씻기 전에 어떻게 되지, 먼저?
어?
손 씻기 전에 먼저
몰라.
팔을 걷어야죠.
팔.
왜냐면 옷에 묻으니까, 그지?
네.
자, 그래서 물은 약하게 틀고,
손등까지 묻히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해야 돼. 여기까지 할 거야.
됐어. 그 다음에 물 끄고 비누를 묻혀야 돼요.
비누 왠지 얇아졌다.
많이 써서 그래. 그 다음에 여러 번 해가지고 비누를 어떻게? <clears throat> 거품을 어떻게?
응? 응?
거품을 어떻게 내야 돼?
비벼.
자, 그 다음에 놔둬. 손을 보여주면서 해봐. 이렇게.
해골.
<laughs> 그 다음에 어떻게? 그렇게. 반대쪽도. 자, 이제 물 틀고.
여기까지 했어.
거기까지, 그치.
보니까 여기 미끌미끌하네.
미끌미끌하면 안 되지. 안 미끄러울 때까지 닦는 거지. 반대쪽도.
약간 이렇게 했어. 이렇게.
반대쪽도 닦아주고.
여기 좀 미끌미끌한다. 이렇게. 미끌미끌. 아, 저.
처음 이렇게 해야지. 조금 전에 따뜻해질 거예요. 반대쪽도. 그렇지. 미끌미끌해?
응? 응. 이 문제 어떻게?
두 손 이렇게 비벼야지, 이렇게. 비벼야지.
그래? 아이, 됐다.
됐어?
응.
자, 이제 손을 닦고, 수건을 닦고.
여기 먼저 닦아요?
여기 엎었어요. 이렇게 닦아야지. 자, 물 닦아주고. 자, 그 다음에 시끄러우니까.
왜 닫어? 보지 말라고?
자, 다음에
여기 물 묻었어.
물 안 묻게 깨끗하게 닦아야지. 안 묻게. 됐어?
응.
자, 그 다음에 자, 세수를 하면 뭐 해야 돼요?
로션.
로션 발라야 되죠.
응.
로션을 이렇게 해가지고
눈 뜨면 죽은다고?
아니야, 됐어. 손도.
응. 아.
손도, 이쪽 손도.
아빠가 여기 아프구나.
아빠가 다 잘 붙여주려고 하는 거야. 됐어. 자, 그 다음에는
뿌이. 뿌이. 손이 많아졌다.
자, 썬크림 발라요. 썬크림 발라줘야 돼, 항상. 자, 썬크림. 눈 감아야지.
됐어. 끝. 자, 이상 치카치카하고 세수하고 로션 바르고 썬크림까지 바르는 동영상이었어요. 자, 인사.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끝.